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 12월 31일 하트 뿅뿅 이주시고요 2024년 마지막 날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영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겨낼 거야. 복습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겨낼 거야. 영어로? 그쵸. 힘을 내서 통과를 한다. 이렇게 머릿속에 넣으시면 내꺼가 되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억나세요? 힘을 내요. 파워 통과합니다. Through. 이렇게 쓰면 되게 따라. 파워 Through. 이거 이용해서요. 너 이겨낼 거야. 나이스. 이겨내볼 거야. 내가. 자, 그리고요. 그냥 헤쳐나가 봐. 함께 헤쳐나가 보자. 마지막입니다. 함께 헤쳐나갈 거예요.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너 이겨낼 거야. You 뭐뭐할 거야. Will 쓰시면 되겠죠. 갑니다. Go. You will power through. 내가 이겨낼 거예요. Be going to 써서 갑니다. Go. I'm going to power through. 그냥 헤쳐나가 봐. Just 넣서 갑니다. Go. Just power through it. 헤쳐 나가 보자. Let's just power through. 함께 헤쳐 나갈 거예요. We're gonna power through. 자꾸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잠시 숨좀 돌리자. 이것도 가보도록 할게요. 표현 두개 배웠었어요. 자 호흡을 합니다. 그렇죠. Take a breather. 또 그렇죠. 호흡을 잡아요. Catch my breath. 요거 두개 배웠었거든요. 그쵸? 오늘은요, take a breather. 요걸로 퉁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좀 돌려. 숨좀 돌릴게요. 잠시 숨좀 돌릴게요. 잠시 숨좀 돌리죠. 잠시 숨좀 돌리고 있었어요. 아마 되는 것들이 있을 거고 또안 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안 되는 것들 위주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좀 돌려 그냥 take a breather 그죠 hey take a breather 숨좀 돌릴게요 누가 내가 뭐뭐 할게요 let me 쓰죠 go let me take a breather ah, let me take a breather 숨좀 돌릴게요 또 뭐예요 이렇게도 쓸수 있죠 go I'm gonna take a quick breather 잠시니까 어떻게 돼? 재빨리 숨좀 돌릴게요. I'm gonna take a quick breather. 자, 그리고요. 한숨 돌리자. Go! Let's take a breather. 잠시 숨좀 돌리고 있었어요. 각각 한 번씩 합니다. Go! I'm just taking a breather. 또는, oh, just taking a breather. 이렇게 쓰면 되겠더라. 자꾸 쓰고 계신가요? 자꾸 안 쓰면 까먹어요. 아셨죠? 자꾸, 자꾸 쓰십시오. 자, 그리고 오늘은요. 걸어서 10분 거리야. 유말 자주 하시죠? 여러분은 몇분 거리까지는 걸어서 가십니까? 저는 한 30분까지는 충분히 걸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떠십니까? 걸어서 30분. 버스로는 한네 코스? 걸으시겠습니까? 타시겠습니까? 저는 걷습니다. 자, 걸어서 10분 거리. <laughs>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걸어서 10분 거리. 아유, 여기서 5분 거리인데 뭐. 걷자. 직장까지 5분 거리. 아, 너무 좋은데요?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걸어서 10분 거리야. 할때뭐 써요? 어, 1 t s a m i n walk. a walk. 그렇죠? 어몇분 walk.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10분 거리. it's a ten minute walk. 5분 거리. it's a 그렇죠? five minute walk. 여기서 살을 더 붙여서 여기에서 그럼 어떻게 돼요? from here. 여기로부터 즉 여기에서 5분 거리야. it's a five minute walk from here. 직장까지 뭐뭐로 부터가 나왔었어요. 그럼 뭐뭐까지는 그렇죠. to 쓰시면 돼요. It's a f i m i n u t e walk to work. 직장까지 어떤 분들은 five minutes walk to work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저는 요거를 훨씬 더 추천하는 바입니다. Five minutes walk to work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다라는 거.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요. 각각 두 번씩 가보도록 할까요? 걸어서 1 0분 거리예요. go It's a ten-minute walk. 그죠? 요때는혀 구부리지 않아요. Work 하시면 안 돼요. Walk 편안하게 그냥 walk. 자, 한번더 갑니다. It's a ten-minute walk. 여기서 5분 거리예요. Go. It's a five-minute walk from here. 한번 더. It's a five-minute walk from here. 혀 굴리지 않아요? 혀안 굴리고 혀 굴려요. Ready? 갑니다. It's a five-minute walk to work. 차이가 나죠? walk, work, walk, work. 여기서는 굴려 주셔야 돼요. 한번더 갑니다. Go. It's a five-minute walk to work. It's a five-minute walk to work. 또는 뭐요? Five minutes walk to work. 한번더 five minutes walk to work. 이렇게도 쓰더라. 저는 요거를 더 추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Oh, five-minute walk. 오분 거리예요. 아이. 10분 거리인뭐 A 10-minute walk 자꾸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 영상 통해서 한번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It's a 10-minute walk No it's not, it's like 20 minutes It's a 10-minute walk No it's not, it's like 20 minutes It's a 10-minute walk No it's not, it's like 20 minutes a l r let's get a taxi It's a 10-minute walk a l r let's get a taxi It's a 10-minute walk a l r let's get a taxi It's a 10-minute walk It's like a 10 minute walk. No, 30. It's like a 10 minute walk. No, 30. It's like a 10 minute walk. No, 30. Son, it is a 6 minute walk. Son, it is a 6 minute walk. Son, it is a 6 minute walk. That's about a 5 minute walk from there. That's about 5 minute walk from there. That's about 5 minute walk from there. 5 minutes walk to work. 5 minutes walk to work. 5 minutes walk to work. 자, 이제 케이크 타임 가보도록 할까요? 자, 케이크 어플에서요. 분 거리라고 한번 쳐보시면 영상이 4개가 떠요. 그런데 요 밑에 나오는 2개는 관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2개만 요렇게 보여드려요. 그리고 플러스 온리는 우리가 사용을 못해요. 자, <laughs> 그래서 우리는 요거 하트 있는 것만 사용 가능하죠. 그렇죠? 무료로. 음, 요거 하시면 돼요. 저도 요거 했어요. 걸어서 10분 거리예요 It's a charming walk. 그리고 이거 배웠잖아. 그렇죠? 여기서 5분 거리예요. 여기서 from here, 직장까지 to work. 그렇죠. 뭐뭐로부터 from, 어디어디까지는 to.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학교까지 5분 거리예요. 학교, school 나오시면 돼요. 5 m i n u walk to school. A 5 m i n u walk to school. 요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음, 그래서 요거 할 필요 없어요. 요거만 하시면 돼요. A 1 0 m i n u walk. 요거 연습하셔서요. 말하기 A 레벨 도전하신 다음에 B상 점수를 받으신 후에 달려야겠. 스마일. 한번더 갑니다. 걸어서 10분 거리에요. 고! 아, a 1 0 m a n y walk. 그쵸? 요거 생략 가능하더라. a 어, 1 0 m 워 n y walk. 자꾸, 자꾸 쓰십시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스마일. 자, 우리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토닥토닥토닥 해주세요. 2024년 12월 한달 동안도 화영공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Happy New Year! 그쵸. 2025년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장실에서 영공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